아, 그렇게 소개하자면, 자, 이거는 먼저 엄마가 다이어트를 하고 있어서 여기 샐러드고, 샐러드에는 양상추, 토마토, 가지, 당근이 들어있고, 그리고 요거는 과일 디저트인데, 이거는 사과랑 포도, 그리고 파인애플입니다. 그리고 또, 엄마가 생선 좋아할 것 같아서 여기 생선이랑 여기 콩, 고기 이렇게 있고요. 그리고 이거는 김치찌개입니다. 여기 안에 보시면 이렇게 국물도 있어요. 그리고 엄마가 먹고 싶어하는 블랙커피고요. 그리고 이거는 엄마가 그냥 디저트 먹고 싶다 했는데 요거 다크 초콜릿을 만들었습니다. 이렇게 쪼개진 요 새의 모습을 볼 수 있고, 그리고 이거는 저희가 어몽어스 요즘 안에서 어몽어스 쿠키입니다. 이게 이렇게 어몽어스 캐릭터고, 이거는 이렇게 죽은 거고, 여기는 그냥 어몽어스 글 적혀 있고요. 그리고 이제 마지막은 요거 키위 아이스 크림, 아니 뭐지? 일단은
슬러시?
그래, 키위 슬러시, 아, 그래.
과일 주스? 생과일 주스?
키위 과일 주스에다가 휘핑크림을 잠시 올려둔 모습입니다. 이제 동생.
이거는 엄마가 좋아해서 도넛이랑 빵이랑 키위랑 고기 있는 거고요. 이건 수박이고, 이거는 꽃게고요. 이건 나무랑 여기 팽이버섯도 숨어 있고, 빵이랑 고기나, 그리고 엄마가 제일 좋아하는 이렇게 놔뒀고, 이 토마토나 그리고 꽃게나 그리고 토마토 접시, 그리고 짜장, 옥수수, 피자 귤, 그리고 치킨도 들어있고, 케이크에 빵도 들어있고.
치킨 한번 들어봐. 오케이, 치킨이야? 시작!
엄마 맛있게 드세요.
엄마 맛있게 드세요.